마침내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했습니다. 이 사퇴가 문제의 해결이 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사퇴한 것은 잘한 일이고 또 당연지사입니다. 근데 이렇게 정말 이 문재인 대통령 또 이 정권, 조국이 모두가 정말 벽창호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퇴한 것은 이것은 국민의 승리입니다. 우리 수백만 국민들이 지난 10월 3일과 10월 9일 광화문에서 이 조국 파면, 문재인 퇴진을 요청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그리고 이 또 투쟁은 앞으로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 사퇴시켰다는 점에서 국민의 승리이고, 또 이처럼 이 조국이를 사퇴케 하도록 국민 여러분들이 광화문까지 나와서 이렇게 조국 파면, 문재인 퇴진을 외친 국민 여러분께 존경과 또 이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이 굉장히 강력한 정권 같지만 그러나 절대 권력은 절대 망하게 되어 있고, 특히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없습니다. 지금 어제 조국이가 사퇴하긴 했지만, 그러나 이것은 본래 조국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문재인 대통령의 문제입니다. 이런 사람을 말하자면 이 불법과 비리의 화신, 이 위선과 거짓의 이 극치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한 것 자체가 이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것이고 심지어 국민을 모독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태가 국민을 무시하고 국민을 모독하는 행태가 좀 바뀌었느냐? 조국이 사퇴시켰다고 해서 바뀌었느냐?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 법무부 장관의 사퇴를 수리하면서 몇 마디 말을 했는데 이게 참 또 걸작입니다. 전혀 이 말이 되지도 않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조국 윤석열의 이 환상적 조합이 꿈 같은 희망이 됐다. 내가 사실 꿈 같은 희망이 됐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허망한 꿈이 됐다라고 말하면 모르지만 꿈 같은 희망 이었다.
좀 뭐 어쨌든지 하여튼 이거는 말도 되지 않는 소리입니다. 이 말은 어쨌든 말의 취지는 정말 이 조국 씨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해서 윤석열 장관과 함께 검찰개혁을 하도록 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선 조국이가 무슨 놈의 검찰개혁의 담당자가 될 수가 있습니까? 아니, 개혁의 대상도 보통 대상이 아닌 사람을 구속되고 처벌받아야 마땅한 것이 이미 다 드러났는데도 그런 사람을 내세워서 검찰개혁 하겠다는 것도 웃기는 소리고, 특히 또요, 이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뭐 또 해가지고 검찰개혁을 그러는데, 윤석열 총장이 그나마 지금 권력의 주구에서 벗어나서 정말로 검찰개혁의 요체인, 즉 권력으로부터의 독립을 지금 실천하고 있는 데 대해서 이걸 엄청나게 협박해가지고 못하게 한 사람이 무슨 놈의 또 윤석열 조국이 뭐 또 환상적 조합이었다 또 이렇게 말하는 것부터가 이게 정말 진실되지 못한 말 아닙니까? 저는 사실 이 뭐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은 치매 걸렸다는데 정말 치매 걸린 사람이 아니고는 이런 불과 며칠 전의 말을 잊어버리고 생자배기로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치매가 걸렸든 아니면 파렴치하거나 후한무치한 사람이 돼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몇 가지 예를 들면 이 조국이 임명할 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인의 위법 사실이 확인되지 않았는데 이걸 임명하지 않는 것은 나쁜 선례라 그랬습니다. 그럼 지금 그러면 이분의 그러면 이 사퇴시킨 거는요, 본인의 위법 사실이 확인되었습니까? 지금 법률적으로 따지면은 확인 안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 사람 사퇴시키는 것을 받아들입니까? 사퇴시킵니까? 이것도 말도 안, 스스로 자기가 한 말을 번복하는 것이고, 또 불과 또 한 일주일 전에는요, 이 엄청난 이 국론 분열, 국민의 대립과 갈등이 표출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은 뭐 국론 분열이 아니다. 그 직접 민주주의를 보완하는 그런 그 의미가 있다. 뭐 이따위 소리들 했습니다. 근데 어제는 뭐라 그랬느냐? 이것도 또 그냥 정말 이 국론을, 즉 이 국민이 갈등하게 한 데 대해서 죄송하다 이렇게 말하면 될 텐데, 결과적으로 국민이 갈등하게 된 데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결과적이 아닙니다. 이거 국민이 갈등하게 처음부터 갈등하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서 또요, 정말 국민 여러분, 제가 인사를 잘못해가지고 국민 여러분들을 염려케 하고 또 갈등하게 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믿을 수 있을 둥 말둥인데 또 이거 지저분한 헛소리들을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사람을 임명해 놓고요, 검찰개혁과 공정의 가치는 가장 중요한 국정 목표다. 지금 그런 말할 상황입니까 지금 이게? 이 검찰을 지금 이렇게나 지금 검찰이 권력의 실세를 수사하는 데 대해서 압박을 해놓고 뭐 하면서 무슨 뭐 또 검찰개혁, 더욱이 공정의 가치가 이것만큼 불공정한 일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무슨 뭐 공정의 가치가 가장 중요한 국정 목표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이게 정말 웃기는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국민 여러분, 조국이, 즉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이 오만과 독선, 또 문재인 대통령 자신의 이 위선, 거짓말이 한 개도 바뀌지 않습니다. 또 이런 거, 문재인 대통령 이런 태도만 문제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를 파탄내고 국가 안보를 실종시키고 그리고 외교적 고립을 자초하고 그리고 교육을 붕괴시키고 또 국민을 대립하고 갈등하게 하는 이 국정 운영의 총체적 파탄에 대해서 전혀 개과천선의 자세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정말로 물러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국 문재인 퇴진 국민행동에서도 어제 회의를 열어가지고 조국이는 사퇴했으니까 조국이라는 말은 이제 빼고 문재인 퇴진 국민행동의 이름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퇴진하도록 광화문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 2시에 계속 집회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점을 이해하시고 국민 여러분, 이건 정말 진심입니다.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야 됩니다. 그래서 끝장내기 위한 투쟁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요, 이 사람들이 전혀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지금 와가지고 오늘 신문을 보니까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이런 애초 조 전 장관 거취 정리 시점이 좀 앞당겨졌다 하는 이런 말을 하면서 본래부터 조국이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한 것은 청문회에서 의혹 소명 기회를 가진 뒤 명예롭게 물러나는 시나리오였다. 이렇게 이 여권에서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이런 미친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아니, 조국이한테요, 그 자기가 그 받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해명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 청문회 열고 무슨 뭐 법무부 장관 임명했다는 겁니까? 해명을 하더라도 이런 해명을 하면 됩니까, 이게? 또 그 뒤에 해명은 또 임명 때부터 찬반 양론이 있었고 임명권자도 끝까지 가자는 것은 아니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이게 뭐 어디 술 한잔 먹으면서 농담한 말도 아니고, 그 임명 때부터 끝까지 임명권자가 대통령이 끝까지 이걸 조국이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다 이거야. 그런 지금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자 여러분, 뭐 이걸 이렇게 말을 하니까 기사로 안 쓸 수는 없어서 썼겠지만, 이 사실 그 자리에서 논박해야 됩니다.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임명권자도 처음부터 끝까지 가려고 한 건 아니다. 왜 그럼? 아니 뭐 장관을 임명하는데요, 뭐 어디 노력에 장난감 뭐 다루듯이 하는 겁니까, 이게? 이런 해명을 하는 걸로 봐서 국민 여러분, 이 정권이 뭘 제대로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정말 무능한 것만이 문제가 아니고 야비하고 위선적이고 그리고 비겁합니다. 잘못했을 때는 잘못했다고 말을 할 줄 알아야죠. 잘못해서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그러려는 거 아니다. 그 다음 또 국민 여러분, 뭐 국민의 다수는 아니지만 조국 수호를 외친 국민 여러분, 정말 이래가 되겠습니까? 네, 이 문제와 관련해서 직접 말씀드리면 여러분 결국은 조국 수호를 못했네요. 조국 수호를. 이분이 조국 수호 외친 사람들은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또 뭐 우리가 조국이다, 뭐 정경심을 사랑한다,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 정권 이처럼 이 정신 못 차린 짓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이분의 조국 사태가, 조국 씨가 법무부 장관에서 사퇴한 것은 잘한 일이지만, 그러나 이 문제로 통해서 뭐 언론에서는 이제는 뭐 조국의 문제는 넘어가고 뭐 심지어는 뭐 총선 문제로 뭐 넘어가자 이런 말도 있는데, 이게 될 일이 아닙니다. 이게 이 정권은 정말 하루라도 더 있으면 더 있을수록 나라를 어렵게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그리고 문재인 퇴진 국민행동은 문재인 정권을 끝장낼 때까지 아주 결연한 자세로 투쟁할 뜻을 분명하게 밝혀드리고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